안녕하세요. 다산부동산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음성군 생극면 병암리 아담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릴게요. 우리 전원주택은 대지면적이 477제곱미터 144평이고요. 주택면적은 66.11제곱미터 20평이에요. 우리 주택은 리모델링이 된 상태로 실제 주택 크기는 더 넓게 사용하고 있어요. 아담한 텃밭도 있고요. 마당에 주차 공간도 있어요. 우리 주택 구조는 블럭 구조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1984년도예요. 우리 전원주택은 생극면 시내에서 500m 거리, 차량으로 1분 거리, 걸어갈 수 있는 거리예요. 음성 IC에서 7km, 차량 8분 거리예요. 금왕읍내도 5km, 차량 8분 거리예요. 우리 전원주택은 방이 3개, 욕실 하나, 거실, 다용도실로 되어 있어요. 주택 내부는 올수리된 상태이고요. 난방은 기름보일러이고요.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부엌도 넓은 구조예요. 욕실을 확장 리모델링해서 크게 했어요. 다용도실도 있고요. 시내 근교에 위치한 텃밭 있는 아담한 전원주택이에요. 걸어 나가면 생극면 시내 가는 길에 공원도 있어 참 좋아요. 우리 전원주택 매매 가격은 1억 1천만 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